이번 시간에는 폰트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폰트는 글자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관리를 클릭을 하시고요. 폰트를 클릭을 하시면 블로그 제목, 주요, 제, 주요 메뉴, 포스트 제목, 포스트 내용 각각의 영역마다 폰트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모리스 구라는 폰트가 있는데 저는 이 모리스 구라는 폰트를 무료 폰트 서비스를 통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모리스 구라는 폰트 이외에 다른 폰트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 무료 폰트 전체 보기를 누르시면 이와 같이 다양한 폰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폰트를 찾아서 클릭을 하시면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하시고 나서 폰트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면 블로그에 담기를 클릭을 하시고 사용 영역 지정을 클릭하시면 원하는 폰트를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다르게 꼬마 펭귄이라는 폰트가 생겼고요. 구, 십, 십이는 폰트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적용을 클릭을 하시면 폰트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내 블로그로 가시면 이와 같이 폰트에 따라서 형태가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마음에 안 드는 폰트다 라고 하시면 다시 폰트에 가셔서 체크를 다른 걸 선택하시고 체크를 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변경이 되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폰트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 이와 같이 체크를 푸시고 적용을 하시면 블로그의 원래의 폰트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폰트로 선택을 하시고 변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